예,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변인 유은혜입니다. 아, 오늘 오전에 세월호 특별법과 김영란법과 관련된 대책회의가 있었습니다. 아, 세월호 특별법과 관련해서는 음, 앞서 박광온 대변인 음, 브리핑 내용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중복하지 않겠습니다. 김영란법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위공직자의 부패 방지를 위한 김영란법은 그동안 저희 새정치민주연합에서 아, 계속 그 처리를 주장해 온 바 있습니다. 지난 일 년 이상 심지어 우리 당의 당대표 국회 연설을 통해서도 계속 처리를 요청해 왔던 법입니다. 그러나 새누리당은 그동안 회피하고 모르쇠로 어, 일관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라도 대통령 말씀 한마디에 새누리당이 법안 처리를 다짐하는 것은 그나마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지금 새누리당이 들고 나온 원안은 짝퉁 김영란 법입니다. 아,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은 짝퉁 김영란법이 아니라 고위공직자의 대가성 없는 금품 수수도 처벌할 수 있는 진짜 김영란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오늘부터 열리고 있는 정무위의 법안심사 소위에서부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